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주께서만 영광 받으시옵소서. 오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속에, 심령 속에 죄악된 것 다 씻어주시고 거룩하고 경건한 매일매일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저희의 영의 통로를 활짝 열어주셔서 주님의 뜻을 깨닫고 음성 들으며 전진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데살로니가 후서 2장 4절입니다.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나오는 대적하는 자, 대적자는 불법의 사람, 다시 말해서 적 그리스도, 또 다시 말해서 멸망의 아들을 가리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 또 사람들이 자신들의 종교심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확실히 알지도 못하고 섬기는 숭배하는 그런 것들, 그 숭배함을 받는 그 모든 것 위에 자기를 높이고자 하는 게 대적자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이렇게 거짓 숭배하는 것도 뭐 그냥 신이라고 불리는 것, 그 모든 것에 위에 자기를 높이려고 하는 게 이 대적하는 자, 불법의 사람, 적 그리스도이죠. 그러니까 그 모든 것 위에 자기를 높이려고 하는 그런 존재가 나타난다. 이 적 그리스도가 모든 것, 아예 이 세상의 모든 종교 위에 군림하려고 하는 거예요.
기독교 외에 다른 종교가 다 그 사탄의 종교이기도 한데, 그런 또 이 이단, 이 거짓 종교 그 위에 아주 자기를 더 높이려고 하는 게 이 적그리스도라는 것이죠. 교만이 극에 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서 자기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선언합니다. 다 나를 믿으라. 그러니까 내가 신이다. 내가 하나님이다. 그렇게 선언하면서 자기 자신이 하나님이라고 하고 많은 사람들을 미혹해요. 근데 또 많은 사람들이 미혹당해요. 거기 나가서 절을 합니다. 거기 나가서 숭배를 해요. 그러면서 어떤 막 그 거짓 숭배 연합체를 만들죠. 그 연합체는 결국 무슨 일을 하나요? 첫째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두 번째는 기독교를 핍박합니다. 어쨌든 적 그리스도는 가장 높은 자리에 앉아서 모든 자들에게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부르게 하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자기를 숭배하게 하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문제가 바로 많은 사람들이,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미혹을 당하는 것입니다. 참, 안 그럴 것 같은 사람인데 참 겉으로 봐서는 정말 지혜로운 사람인데도 그런 적그리스도의 게임에 미혹에 빠져요. 어쨌든 많은 사람들이 불법의 사람, 적그리스도, 멸망의 아들의 게임에 빠져서 거기에 넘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그 앞에 숭배해버리고 그냥 그 자기의 모든 삶을 그 적 그리스도에게 맡겨버리는 거예요. 적 그리스도는 그 기적과 이사도, 기적과 이적, 막 그런 것을 막 표적을 또 행하잖아요. 또 어떻게 한편으로 봤을 때는 뭐 자기가 평화의 사도인 것처럼 막 그 입발림을 합니다. 그런데 다 속아 넘어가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미혹당하지 않게 깨어서 조심해야 됩니다. 또 슬그머니 들어와서 침투하는 경우도 있어요. 교회에. 조심해야 돼요. 정말 오늘도 주님만 바라봐야 돼요. 성경만 모든 것에 다 기준임을 알아야 돼요. 우리가 음성을 들을 때도 그 모든 것을 성경으로 판단해야 되고, 또 어떤 사람들이 영안이 열렸다고 하더라도 모든 것을 성경으로 파악해야 돼요. 또 그 사람의 그 사람이 성령의 열매를 맺고 있느냐 파악해야 돼요. 그 사람의 모든 행동, 말이 성령의 열매를 맺고 있느냐, 그런 걸 파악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님만 바라보며 그 성경의 뜻에 입각한 판단을 하고, 이 세상의 어떤 이 혼미한 영에 휘둘리지 마시고, 거짓 대응에 휘둘리지 마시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